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정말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정말 정말 실패 확률이 높은 투자인데 모르고 하게 되는 경우가 제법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식, 코인, 부동산, 보험 등 웬만한 분야에서 하나씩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투자를 한번 꼽아봤어요. 이것만 피해도 각 분야에서 실패할 확률을 엄청나게 줄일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설명할 분야는 보험인데요. 제가 워낙 안 좋아하는 보험이 많은데 그 중에서 원탑은 변액보험이에요. 이게 보험인데 투자를 섞은 보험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채권이나 주식 같은 곳에 투자를 해서 그에 따른 수익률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이게 무조건 손해인 게 변액보험은 사업비라는 게 있어요. 계약 체결 비용, 계약 관리 비용, 위험보험료, 뭐 운용 수수료, 기타 뭐 보수 등 다양한 비용들이 있는데 전부 합치면 보험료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이런 수수료나 보수로 나가게 되는 거죠. 내가 한 달에 보험료를 오만 원 내면 거의 한 달에 만 원씩은 손해를 보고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상품 유형에 따라 수수료가 비교적 저렴한 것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할 거면 따로 금융상품을 운용을 하는 게 무조건 나아요. 절세가 된다거나 하는 그런 이유를 가지고 가입을 권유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아주 아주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 투자하지 말아야 할 금융상품은 이엘에스입니다. 요즘 문제가 많다고 가장 언론에 많이 나온 상품이기도 한데요. 쉽게 설명을 하면 이엘에스는 주가지수 몇 개를 묶어서 해당 주가지수가 엄청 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은행에서 예금을 들었을 때 받는 이자보다 이자를 많이 쳐가지고 돌려주는 금융상품이에요. 흔히들 은행에서는 하나의 주식도 아니고 갑자기 코스피가 반토막 나거나 그럴 일 없다, 정기예금 같은 안전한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지금은 많이 회복되기는 했는데 최근 홍콩 지수가 반토막이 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조 원대 손실을 입는 일이 발생을 했었죠. 지수가 반토막 나는 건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만약 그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이거는 원금 손실 정도가 아니라 최소 반토막 이상 날 수 있는 무서운 상품이에요. 이번에 특히 피해가 컸던 건 나이 드신 분들이 노후자금으로 은행에 모아둔 돈을 안전하다는 말을 듣고 몰빵한 분들이 많아서 피해가 더 컸었죠. 그렇다고 ELS 이자가 엄청 대단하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기껏해야 정기예금 이자의 두 배 언저리인데 그 정도 수익률을 위해서 원금 전액 손실을 감수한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ELS 관련해서 인스타에도 게시물을 하나 올렸었는데 이엘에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글을 올렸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다시기를 이만한 중위험 중수익이 없다, 지수만 잘 보고 들어가면은 실패할 일이 없다 라는 식으로 댓글을 몇 분이 달아주셨거든요. 그런데 누가 그걸 알 수가 있을까요? 누가 갑자기 코로나가 터진다든지 경기 침체가 온다든지 그런 것들을 미리 다 예측을 할 수가 없고, ELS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실제로 괜찮은 시기에 들어가면 당연히 괜찮지만 보통 ELS 투자하는 분들은 연속적으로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번에 만기가 금방 돌아왔네? 그러면은 다시 넣어가지고 육 개월 안에 상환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연속적으로 넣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은행에 있을 때도 이엘에스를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보다 기존에 가입하셨던 ELS 만기가 돼서 연장을 하시는 분들이 항상 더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치고 빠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주식 단타를 노리시는 게 오히려 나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김치코인입니다. 김치코인은 흔히 국내에서 만들어진 코인을 말하는데요. 해외에서 만들어졌더라도 대부분 거래가 한국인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코인들도 김치코인의 일종으로 보고는 합니다. 김치코인들은 대부분 투기성이 심한 코인들이에요. 가격 변동이 크고 많은 코인들이 그렇긴 하지만 특히나 본연의 가치와 상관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어려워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모아간다거나 찐 투자의 관점에서 접근하기에는 대부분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코인이 진짜 제대로 떡상을 하려면 한국 사람들 수요만 있어서는 사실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나라 내수 경제가 엄청 좋은 상황도 아니고 금리 인하로 유동성이 엄청 풀리는 시점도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큰 국내 자금이 꾸준히 김치코인들로 들어오기에는 글로벌 코인들보다는 나을 게 없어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왕이면 해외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글로벌 코인들로 투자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상품은 ETF 상품인데요. 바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라는 게 결국 옵션을 활용해서 시장에서 수익을 올리고 올린 수익을 분배금 형식으로 배당을 해주는 구조인데, 이것의 가장 큰 문제는 장기 우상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 주식이면 해당 기업이 수익을 내고 성장을 하면 그에 따라 회사 가치가 계속 커지니까 주가도 오를 수 있는 건데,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회사처럼 성장을 하지 않다 보니 시세가 잘 안 오릅니다. 오히려 하락세인 걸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커버드콜 이티에프가 빛나는 때는 주식시장이 횡보할 때인데, 횡보 기간에 잠시 들어가는 건 상관없겠지만 높은 배당금에 혹해서 장기간 모아가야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ETF 가격 자체가 빠져버리면 금전적, 시간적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가급적 투자를 하지 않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내용은 부동산 투자인데요. 절대 하면 안 되는 부동산 투자는 지역주택조합 투자입니다. 인터넷에 지역주택조합만 검색을 하더라도 수식어로 원수한테 권하는 이라는 말이 붙을 정도로 성공 확률이 낮은 투자예요. 통계적으로 열 건 중 한 건 정도가 성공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사실 겉보기에는 일반 재건축이나 재개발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지만 저렴한 분양 가격을 미끼로 일단 돈부터 끌어모으고 보자라는 느낌이 강해서 실제로 완공하지 못하고 파산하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요즘은 더군다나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커져서 자금 융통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 조합원 자금을 사기 횡령하거나 추가 분담금이 요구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다른 좋은 투자 방법이 많은데 얼마면 입주할 수 있다는 말 등에 혹해서 지역주택조합에 투자하는 건 좋지 못한 선택이 될 확률이 아주 높다고 생각을 해요. 정리해보면 변액보험, ELS, 김치코인, 커버드콜 ETF, 지역주택조합 이렇게 다섯 가지 투자가 각 분야에서 성공 확률도 낮고 리스크가 큰 투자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물론 이 투자를 하면 무조건 실패한다 그런 건 아닌데요. 다만 요즘에는 워낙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과 수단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성공 확률이 떨어지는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